자, 이 번 소리입니다.
아, 잘 나네.
자, 삼 번. 오늘 제가 저희 회원님의 입모양 앙부쉬르 관련된 부분들을 영상을 한번 같이 보여드리면서 이제 이 부분의 중요한 부분들을 말씀을 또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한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희 스튜디오 회원님 분의 어, 앙부쉬르 입모양에 관련된 부분들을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께 이제 컴퓨터 녹음을 통한 부분들을 제가 분석을 하는 부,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폰을 불고 계신 분이십니다. 지금 테너를 불고 있으시고요. 자, 기본적으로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영상 파일들을 여러분께서 이제 유심히 한번 보시고 내 소리와 한번 비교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 소리. 자, 사장님께서 처음에 혼자서 내가 어, 이때까지 이렇게 불었습니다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피스만 가지고 이제 불었던 부분입니다. 자, 어, 지금 이제 회원님께서는 테너로 입모양 앙부쉬르를 잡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소리입니다. 자, 처음엔 이렇게 음이 많이 떨리게 나오셨죠. 자, 사이 봐도 좀 많이 떨리셨죠. 그리고 갈수록 뒤에가 갈수록 죽어가는 소리.
예, 예.
음, 이렇게 죽어가시죠.
음,
자, 한 번만 더.
흐느끼면서.
그렇죠. 예, 흐느끼듯이. 자, 음 떨리시는 거를 들어보셔야 됩니다. 음, 하고 피치가 바뀌거든요. 자, 또. 자, 그림 한번 보시면 뒤쪽에 갈수록 작아지거든요. 자, 떨리시고. 자, 멈췄다가 살짝 나오시고. 자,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자, 이거 두 개는 제가 입모양을 잡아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수업을 진행을 하고 나서 잡아드렸던 부분인데, 자, 지금 우리 그림만 보셔도 사장님, 이 크기하고 이 크기 비교해 보셔도 확실히 작죠?
예, 예, 참.
네, 사장님. 네. 자, 볼륨이거든요. 자, 흰색 자체가 크게 나올수록 소리가 크게 났다고 보셔요. 사장님, 지금 우리 같은 피스로 불었습니다. 같은 피스로.
예, 예, 예.
같은 피스로 같은 녹음실에서 같은 음향으로 녹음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뭐 거짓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있는 그대로 이제 그 영상들이 나오시는데, 자, 두 번째 거는 저하고 수업을 아까 제가 거울 보고 입모양 잡아드리고 수업했던 부분에 이 소리입니다. 비교하겠습니다. 두 번째 겁니다.
자, 두 번째 소리. 자, 우리 한 번만 더 확인하겠습니다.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여기 아까 제가 이 소리가 바뀌셨죠. 어, 자, 이 소리는 엄연히 따지면 이제 입이, 입이 순간적으로 확 풀리면서 다른 소리가 나셨습니다. 자, 띠야, 음정이 떨어지셨죠. 자, 일단은 아까 제가 안에서 말씀드린 대로 나도 모르게 아프다 보니까 입이 순간적으로 응 하고 딱 풀어놨다고 보셔야 됩니다. 자, 사장님, 우리 크기만 봐도 이 크기하고 일 번, 이거 일 번 크기하고 비교해보셔도 두 배의 값, 그러니까 몇 값별 소리가 나셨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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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사장님이 불고 있던 피스를 활용을 지금까지 못했다고 보셔야 돼요. 이렇게 더 크게 볼륨감이 크게 나실 수 있는 피스를, 좋은 피스를 입 모양이 안 맞는 채로 불다 보니까 내가 지금까지 계속 소리가 이랬던 거라고 보셔야 됩니다. 약간 그런 아쉬움들이 있지. 자, 그리고 요 세 번째 거 큰 차이 없을 겁니다. 자, 확인할게요. 자, 뒤에도 소리가 바뀌었거든요.
예, 예, 예.
자, 이 뒤에처럼 음, 소리가 바뀌었다는 거는 이빨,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 부분으로 꾹 무셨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제 그래서 문제가 많이 나오셨는데, 자, 이제 냉정히 한번 더 비교할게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일 번, 이 번, 삼 번 소리를 유심히 한번 들어보시고, 이 번하고 삼 번은 제가 입 모양을 잡아드렸던 이제 맞는 소리입니다. 자, 일 번 소리, 문제가 있는 소리죠. 자, 이 번 소리입니다.
아, 잘,
자, 삼 번.
아, 참.
자, 자, 일단은 요렇게 우리가 전체적으로 쭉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봤고 한번 맞춰보셨는데, 자, 제일 중요하신 거는 이제 진짜 말 그대로 내가 입모양을 이제부터 바꿔 나가시는 게 제일 우선입니다.
예,
네, 자, 지금 저와 함께 아까 쭉 이 화면의 영상들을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느껴보셨을 건데, 자, 우리 형님께서 오늘 감탄에 감탄을 맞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이때까지 잘못되어 있던 내 입모양의 이 문제들을 이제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셨고, 이제 그 부분을 이제는 고쳐서 이 좋은 피스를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거든요. 지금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앙부쉬르 입 모양 자체만 조금만 바뀌어도 금방 진짜 프로 못지않는 멋진 소리를 낼 수가 있는데, 자, 계속 잘못된 걸로 몇 년, 오 년, 십 년 뭐 그러니까 제대로 잡혀 있지가 않는 부분들이 가장 우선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입모양 앙부쉬르부터 꼭 잡아주시는 게 가장 먼저고 순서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자, 우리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온라인 수업 한석희 마스터 클래스. 자, 일단 지금 현재 일, 이, 삼, 사 학년의 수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물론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전화 문의도 주셨고, 그리고 저와 함께 이제 한 학년당 이십 명씩 조금은 좀 넘치는 반도 있으시고 조금은 모자란 반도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팔십 분 정도가 저와 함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수업하시는 분들께서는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분들께서는 팔월 십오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모든 수업이 끝나고 이제 최종 이제 졸업 작품을 준비를 하고 있으십니다. 지금도 수업은 하고 있으시고요. 우리 다음 이제 마스터 클래스 이제 시즌 여섯 번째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색소폰을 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내가 색소폰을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를 불었는데 정말 기초 없이 그냥 정말 유튜브만 보고 아니면 내 혼자서 악기를 사서 그냥 혼자 독학으로만 하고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 학년 기초도 기초이지만 기술을 배우시는 부분들이 지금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는 일 학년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일 학년이라고 내가 일 년이고 내가 완전 초급이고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자, 일 학년 이제 앞에 수업하셨던 분들도 십 년 되신 분들도 기초부터 내가 탄탄하게 기술적인 부분들을 정말 탄탄하게 배우겠다 하시는 분들이 일 학년으로 많이 들어오시고 수업하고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이 학년 여러분께서 가장 어려워하시고 가장 애매하시는 박자 부분이 이 학년 과정입니다. 자, 이 학년 과정에서 여러분들과 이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엇박, 그리고 다시 또 다른 엇박. 자, 그 부분의 엇박, 엇박 부분이 가장 포인트를 두시면서 이제는 내가 발박 맞춰 가시고 언제까지 여러분께서 반주기만 보고 연주를 하실 거는 아니시죠. 이제는 공부가 필요하시고 내 꼴로 그 박을 소화를 시키셔야 거기에 맞는 꾸밈음이나 애드립을 또 할 수가 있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자, 이 일 학년 과정과 이 학년 과정이 이제 여러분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시죠. 자, 그리고 삼 학년 과정 난이도가 굉장히 조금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삼 학년과 사 학년에서 일, 이 학년 없이 바로 오신 분들이 내 삼 학년 할래, 사 학년 할래 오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자, 저하고 또 한 번 더 상담을 통해서 제가 또 말씀을 또 한 번 더 드리지만, 가능하시면 여러분들 저와의 수업과 내가 이때까지 했던 내가 기술, 나는 이 정도 기술 할 수 있어요 하시는 거하고는 조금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좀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수업을 어떻게 받으셨냐, 누구한테 받았냐에 따라서 여러분께서 좀 못 따라오시고 포기하신 분들이 많으셨거든요. 가능하시면 삼 학년, 사 학년으로 바로 오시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 충분히 일 학년 과정부터 과정을 올라가시는 분들이 가장 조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삼 학년 과정에서는 조금 난이도가 굉장히 조금 여러분들께서 야, 이건 못하겠다 하실 정도로 굉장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링크 제가 걸어 둘 테니까 거기에 수업 커리큘럼을 한번 보시고 삼 학년과 사 학년 여러분들 빠르게 판단하셔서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한 번 더 상담을 해서 여러분께 최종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많은 부분들을 또 설명을 드렸고 이제부터 마스터 클래스 새로운 본 모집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각 학년당 스무 명씩 제가 전체적으로 이제 많은 분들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웬만하면 제가 스무 명 안에서 여러분들께 딱 거기 선에서 딱 자를 겁니다. 그 이유는 확실한 수업을 위해서 제가 한 학년에 스무 명까지는 제가 이렇게 밤늦게 잠 안 자고 이렇게 하면서 맞출 수는 있거든요. 자, 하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몰리면 제가 그 부분은 정말 제 스스로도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자, 기존 우리 일 학년 스무 명, 이 학년 스무 명, 삼 학년 스무 명, 사 학년 스무 명입니다. 지금 빨리 도전하시는 분들이 가장 우선이고 가장 현명하신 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커리큘럼 보내드리고 저와 함께 상담이 필요하시면 통화하시고 이제 최종 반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정보 찾아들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